사실 저희가 진짜 작은 회사에서 시작해서 음,
원희 씨 이러다 마지막 멘트 뺐습니다. 울지 마세요.
사실 진짜 상상도 못하고 우리가 <laughs> 핫백안에 들 드는 것도 사실 상상도 못했는데 그냥 열심히 하자 앞만 보고 달리면 음, 누군가 팬분들이 팬분들께서 알아주시는 날이 언젠간 오겠지 했는데 사실 지금 이 자리도 너무 꿈 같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 오늘 행복한 기억으로 만들, 만들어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사랑해요 리마인.
누구보다 누구보다 우리를 응원해주고 사랑해주는 리마인 여기 다 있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진짜 사랑한다는 말 말고는 진짜 못하겠어요. 진짜 너무 사랑해요.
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인사드려야 돼요.
음.
저희 사실 예상한 멘트보다 더 지금 훨씬 오버했거든요.
네. 죄송합니다.
그리고 <laughs> 저희 저 딱 딱 한마디만 더 하고 싶은데 저희 리브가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.
마지막에 첫 해줘 해줘. 꼭 해줘. 야 꼭 해야 돼요.
그럼 제가 대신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도 미나미 할머니도 와주시고 리브 할머니도 오늘 자리에 와주셔서 할머니 얘기를 꼭 해달라고. 다른 가족 얘기 안 해도 된다. 나 할머니 얘기 꼭 하고 싶다. 했는데 빨리 할머니한테 사랑한다 해주세요.
아니요, 제가 또 립싱크 해드릴게요. 입만 뻥긋뻥긋 하세요. 아시죠? 아니에요? 어떡해.
어, 일단 나만 휴지 매- 계속 쓴다.
어떡해. 그러면 할 수 있겠어요?
할머니 사랑해요 할 수 있잖아.
할머니 사랑해요. 다 같이 그러면 우리 가족들한테 사랑한다고도 말할까요?
그래.
네.
네. 우리 엄마, 아빠, 가족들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우리 친구들도 많이 와주셨어요.
친구들도 왔어요, 오늘.
와줘서 고마워.